자, 오늘은 통풍 환자의 식생활에 대해서
아, 먹는 거 중요하죠.
네, 먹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.
집중적으로 탐구해 보도록. 맥주 얼마나 나쁩니까?
아, 맥주 드시면 다음날 병원 오실 각오를 하셔야죠. 술 중에는 일단 맥주가 제일 나쁩니다.
좀 덜 나쁜 건 뭐가 있어요?
소주,
소주가 좀 덜 낫다.
위스키,
위스키보다 소주가 좀 더 좋고 위스키가 맥주보단 좋습니다. 그러니까 증류를 일단 한번 시킨 술. 네.
통풍의 최악의 음식이 치맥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.
치킨은 어때요?
치킨도 고기니까 좀 불리하긴 하죠.
네.
근데 그거보다 더 나쁜 고기가 있는데 고등어 꽁치예요.
아,
어마어마하게 요산을 끌어올려요.
자, 그럼 고등어 꽁치 비슷한 계열, 뭐 청어나 뭐
등푸른 정말 건강에 좋다고 하는 건 이제 중성지방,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그런 건데 그거 말고 나머지 이제 물질들이 요산을 많이 끌어올리는.
네.
하얀 살 생선은 안전합니까?
상대적으로 안전하죠.
상대적으로.
그만큼 또 나쁜 게 내장류들입니다.
내장탕 못 먹네 그러면?
내장탕 나쁘죠.
순대국밥은요?
순대국밥도.
맥주랑 동급으로 나쁘다고요? 똑같이?
맥주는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드시니까 그런 거예요.
맥주는 그럼 얼마까지는 먹어도 되고 이런 게 있어요?
뭐 맥주 한두 잔이야 뭐 큰 영향은 없겠죠. 대신 그거를 매일같이 드시면 또 계속 또 축적되겠죠.
한두 잔.
통풍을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데 1년에 2번 이상 아프면 심한 거예요. 10년, 20년, 30년 쌓여서 너무 많은 요산이 이제 관절에 그냥 쫙 쌓이게 되면 그때부터는 거의 매일 아픈 환자로 바뀌는데요.
어,
매우 드물죠. 늘 쌓여 있는데 갑자기 확 올라가는 게 더 나쁜 거거든요.
아,
한 번에 다 먹는 게 불리하죠. 아니면 그냥 약을 드시면 되긴 해요. 약을 먹는 사람들은 조금 조금씩 드시는 거는 큰 문제가.
근데 이제 통증이 평소엔 없으니까 약을 또 열심히 안 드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.
약을 먹다 안 먹으면 그 자체로도 아파요. 그래서 통풍약을 줄 때 꼭 환자한테 설명해 드려야 돼요. 이 약을 꼬박꼬박 열심히 잘 먹겠다고 약속하시지 않으면 되게 큰 대가를 치르신다고 <laughs> 얘기를 해야 돼요.
음.
어마어마하게 아픕니다. 왜냐면 요산은 갑자기 오르면 아프다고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약을 평소에 잘 먹어서 요산 수치를 떨어뜨렸다가 한 일주일 약을 안 먹었다. 요산 수치가 갑자기 확 오르죠. 그럼 이제 엄청나게 아파요. 그 약을 평소에 잘 드셔도 진짜 음식 오버해서 드시면 또 아파서 와요.
음.
그래서 그냥 이건 꾸준한 관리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
약을 꾸준히 먹기만 하면 그래도 제한적으로라도 맥주든 뭐 순댓국이든 조금씩 먹을 수 있다는 거는
그렇죠. 약을 열심히 드셔서 요산 수치를 5 이하로 낮추면 몸 안에 쌓여있던 애들이 조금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그 기간이 길어지면 심지어 나중에는 음식 조절 한 개도 안 해도 행복하게 잘 사는 사람도 있어요.
제일 나쁜 거는 몇 가지 말씀하셨습니다. 그만큼 위험하진 않지만 조금 중간 나쁜 건 뭐가?
예, 고등어 꽁치, 그 다음에 붉은 고기류, 조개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두부, 콩, 그러니까 된장찌개 정말 좋아하시는 분도 시골의 할아버지가 통풍 와서 저랑 얘기를 하는데 얘기를 보면 자기는 고기 안 먹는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보니까 된장찌개 매일 드시고 계신 거예요.
아,
된장찌개 좀 줄이셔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죠.
된장찌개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된다.
그게 짜서 그런가요?
근데 그거보다 아니요, 콩이요.
콩 때문에 그런 거예요.
콩 때문에.
콩 안에 있는 단백질 때문에. 근데 진짜 의외의 식품이 하나 있는데요. 탄산음료예요. 탄산음료 많이 드시면 요산 엄청 올라갑니다. 청소년기에 요산이 올라가고 통풍이 생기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탄산음료. 탄산음료의 첨가물로 그 단맛을 내게 하는 당분이 과당이거든요. 근데 과당이 요산 대사에 영향을 줘서 요산 처리를 방해해요.
음.
그래서 단맛 나는 종류의 음료수는 다 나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그럼 과일 주스 이런 것도 안 좋다는 거죠.
과일 주스 안에도 과당이 들었냐고. 그러니까 탄산에 탄산이 문제가 아닙니다. 탄산음료의 과당이 문제입니다.
그럼 탄산수는 괜찮네?
그러니까 탄산수는 아무 상관이 없죠. 그리고 유제품도 요산을 올리지는 않습니다.
살아있을 수 있다.
그래서 그런 면에서 크림은 생크림 뭐 이런 건 덜 불량.
아, 우유, 치즈, 요구르트.
예, 유제품은 주로 권장해 드리죠. 근데 통풍을 조절하기 위해서 요산이 이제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피하는 건 당연히 현명한 일이긴 한데요. 음식 조절을 완벽하게 한다고 해서 통풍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10% 20%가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이게 유전자 자체에 문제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. 그래서 결국은 약을 기본으로 꼭 드시고요. 대신 제가 지금 얘기 드린 음식들이 대부분 비만 내지는 이제 과체중 아니면 이제 성인병하고 또 연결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통풍은 성인병의 굉장히 중요한 악화 요인에 들어갑니다. 고혈압, 당뇨가 있는 분이 통풍 있으시면 중풍 생길 확률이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좀 건강한 생활 식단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해 주시고 음식 조절 바라보시면 좋습니다.
조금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는 건 이 음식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평생 못 먹는다는 게 아니라 약을 꾸준히 잘 먹고 요산 수치를 낮추면 먹어도 된다.
그런 건 아니에요. 예. 그렇죠. 그렇죠.
자, 음식은 아닙니다만 담배는 어떻습니까?
아,
담배는 중풍, 고혈압 연결하면 굉장히 나쁘죠.
마지막으로 이제 거의 다 물어본 것 같은데 딱 하나 떠오르거든요. 커피 혹시 영향이 있습니까?
아, 커피.
차나 커피?
커피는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.
음.
또 하나 팁을 드리면 비타민 C가 요산 배출에 조금 도움이 됩니다. 비타민 B도 조금 됩니다.
B도 도움 된다고 아까.
너무 뭐든지 너무 많은 건 다 또 상대적으로 반대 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적당히.
자, 우리 오늘 저녁에는 통풍에 나쁘지 않은 음식들로 저녁을 먹어보죠.
예. 풀떼기로. 예.
<laughs>